1년 넘어서 오래 걸릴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1년 안에 현금화하기 어려운 것들이고요. 무형자산 같은 경우는 영업권, 특허권, 상표권 이런 것들이 무형자산에 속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옆에는 특히 이쪽에는 자산에 들어가죠. 자, 이렇게 표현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기능이 있다는 건 꼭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병원 재무관리의 개념이에요. 그러면 병원 재무, 일반 지금처럼 재무관리는 기업이 필요하는 거야. 근데 병원 재무관리는 병원이 필요하는 자금을 어디선가 조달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효과적으로 투자하는 운영 기능을 병원 재무관리의 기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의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병원 재무관리의 목표도 마찬가지예요. 이윤 극대화하고 가치 극대화하고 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도 수익성, 위험성을 따지게 되죠. 그래서 수익성은 투자 결정 기능과 관련된다라는 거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위험성은 자본 조달 결정 기능이야. 그래서 자본을 어떻게 조달하느냐, 이게 위험성이죠. 예를 들어서 내 자산보다 부채가 더 많으면 이건 위험한 조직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자산은 어디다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투자가 잘 되면 이거는 뭐와 관련되는 거예요? 수익성과 관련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흐름으로 정리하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개념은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두 가지 기능이 있다. 이건 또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자, 병원 재무관리 나왔죠. 그래서 정태적인 개념, 동태적인 개념으로 네 가지 기능으로 나누는데 자금 조달 기능, 그 다음에 자금 운용 기능 이꼴 투자 결정 기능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까지 설명했던 내용이에요. 이게 정태적인 개념에 속하는 거고요. 동태적으로 보면 자금은 나중에도 나오지만 예산, 돈 문제는 계획과 통제 기능이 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획과 통제 기능 같이 들어가는 게 PERT, CPM, 뭐 간트 차트, MBO, 그 다음에 예산이 여기에 들어가는 거, 재무관리가. 자, 처음에 기획을 하죠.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으면 거기에 돈을 부여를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획 기능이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잘 썼나야 나중에 피드백하게 되죠. 피드백하게 되면 그게 통제 기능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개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무제표는 이제 특히 개념, 재무제표의 개념이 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자, 일정 기간 기업의 경영성적, 재정 상태를 기록한 회계보고서를 재무제표라고 하는데, 그 다음에 재무제표의 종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지금처럼 재무상태표에 대한 정의가 시험 문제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손익계산서에 대한 정의가 또 문제가 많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 개념 중에 재무관리 개념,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히 재무상태표 보시면 기출 많이 나왔죠. 자, 예전에는 재무상태표가 옛날 문제를 보면 대차대조표로 되어 있어요. 그랬다가 이게 한 3, 4년 전에 바뀌었나? 이름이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 뭐 대차대조표 그러면 아, 재무상태표를 이야기하는구나 그렇게 보셔도 돼요. 최근의 문제는 전부 재무상태표로 나오고 있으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특히 1번 별표. 자, 일정 시점 동그라미. 어떤 특정 시점에서 자산, 자본, 부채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게 대차 대조표입니다. 자, 그래서 자, 자산, 자본, 부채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그쵸? 아, 자, 여기서 이게 대차대조표예요. 내 자본이 5억이고, 그쵸? 부채가 있고 이게 자산이에요. 그래서 왼쪽 차변에 자산 있고 자본 플러스 부채 형태. 이 기록으로 되어 있는 게 대차대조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115페이지 그림을 봐보세요. 2020년 12월 31일. 와, 미래 거를 벌써 써놨네. 그쵸? <laughs> 책에 있는 걸 갖고 왔긴 한데. 자, 부채 및